부족이 서로 다르지 않냐 이렇게 보더라. 학자들이. 근데 여기는 무장품이 많이 그 옹강 속에다가 많이 있는데 다시 도감리 쪽에는 옹강 속에 무장품은 없어. 그래서 거기는 개발해서 나오면 보면 거기도 그 도감리 지금 4개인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3호 고분만 개발했어요. 3호 고분이 아까 아파트에 들어갔는데 사방 한 4500. 왕궁 있다. 이렇게. 나머지 거는 이제 그 전에 고분도 당해버리고 다 그랬던 거죠. 근데 그 가기 가니까 저 누구야? 그 기상이 선배. 그 기상이 선배 집 앞에 보면 고분이 있어요. 고분이 4개인가 있어. 이지학 씨 옛날에 살던 그 집 앞에. 근데 그거를 개발을 했는데 거기에서 시신이 나온 거야.
미라가요?
응. 거기서 미라가 나온 거야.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하니까 전부 모계 사이에요. 이렇게 나가지고 남자는 다 다르고 남자는 다 달라.
아니 그 이거 보고
예. 여자는 여자에서 남자는 다 같아. 근데 거기에서 나온 게 5대인가 나와. 5대.
모계 사이 같다.
전형적으로
유전자 검사
자, 이 쓰겠습니다. 그다음에 언제 오실까? 장 보러 가서 이.
아,
하나만 해야지.
네. 이걸 한번 왔었어.
여기서 보면 둘러 쭉 보시면 저 오른쪽부터 있고, 그다음에 여기 뒤에는 또 안 보이네요.
옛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보이잖아요. 더 많으실 거예요. 다 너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주인놈 땅에 막 갈가서 쓰고 흙이 좋잖아요. 갈아서 쓰는 거예요.
선생님, 그걸로 요즘에 그 초음파로 그렇게 볼 수 없나요? 안에 속에 들어있는.
아, 근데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이제 여기가 이제 사적으로 지정된 반남 고분군이거든요. 이제 그 전에 나눠졌어요. 덕사리 고분군, 신초리 고분군, 대야리 고분군 이렇게 나눴는데 지금 한 번에 해갖고 대야리 뭐 반남 고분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한 60개 정도가 있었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한 25개?
원래 60개 했다고요?
예, 60개 넘었죠.
추정이
이제 흔적으로 남아있는 것만 60개가 넘는데, 예, 많이 이제 아까 뭐 달수를 많이 쓴 것 같아요. 남아있는 건데, 이제 덕산리가 아까 사진 보시죠? 일제히 강제된 사진. 그가 이거 여기 이 마을이거든요. 그때 여기 오기가 나무로 심어졌다 생각해 보시면 이해할 거예요.
어디 사시오? 집이?
근데
저는 고향이 나주 봉황입니다.
여기가 제일 덕산리 여기가 유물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봉황? 아, 아니요, 영산포 가마태 산디
유물이 제일 많이 나온.
어,
봉황 가서 많이 살고 있어요.
여러분 쭉 보시면 딱
예,
예,
멀리 보이시죠?
있더라고요.
산.
예,
예, 예.
뭔가요?
여기 저
월출산이에요. 월출산 여기서 제일 가까워. 나 좋은 날은 바로 옆에 있는 거야.
진짜 그러네.
영암보다 더 가까워. 영암에서 보는 월출산보다 여기 있는 월출산이 더 가까워요. 우리 김 선생님 댁에서 보면 월출산이 바로 손에 잡히잖아요.
그때도 안 되는 저기다.
최소한도로. 근데 여기하고 이렇게 고분 있는 곳이 영암 시정도, 영암 시도에 가면 쌍무덤이라고 있어요. 거기도 금부처 나오고 했는데, 예, 거기하고 여기하고 다시가 나중에 유일하잖아요.
영암 소재지 옆에.
근데 두 군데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한 군데는 둘째 특징이 뭐냐, 강을 끼고 있어요.
예.
하나는 큰 영산강 하나 있고 하나는 여기 삼포강이 저 앞에 삼포강이 있는데 이 두 군데의 묘가 써져 있는 결정적인 지형이 있어요.
삼포가.
그게 뭐냐면 협곡이에요. 그러니까 다시는 공산면 덕금광산 쪽에 공산면 금강전 있잖아요. 거기하고 석관장하고 딱 두 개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요. 그게 협곡이에요. 그 산맥이 다 이어서 내려가는 길인데 거기를 이제 강물이 뚫은 거예요. 바닷물이 위로 올라서 뚫었겠죠. 밑에 내려가서 못 뚫으니까. 어마한 그 인력의 법칙에 따라서 밀고 들어오는 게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협곡이 돼가지고 협곡이 되면 뭐가 좋냐면 엄청난 자연의 힘으로 그 뻘물을 들고 옵니다.
그 전에 저 봉황 영옥이 명월식당에 했던
들고 그냥 엄청 힘으로 밀어붙여요. 그러다가 8시간 후에는 어쩝니까? 아니, 그 6시간 뒤에는 내려가야 되잖아요.
어디쯤 자요?
그럼 내려가면 여기는
저거 항룡 우게
예, 예, 항룡이요, 항룡.
자연적으로만 내려가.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뻘에 들어있는 생각이 딱 깔아앉아요.
그가 그 백시들이 몇이 있었는 두서너 집 있었었는데,
그래서 그 땅이에요.
수내비 우리 항룡은 자자일천에서 많아요.
그러니까 매일 하루에 두 번 쉬었지. 썰어지 이렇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항룡 우게 가수 오는 사람들 보니까
근데 협곡에가 보면
예, 예, 예,
그가 해남 그
보초서기가 좋잖아요. 경기허기가죠. 경기허기가. 거기 좁은 데로 보면 뭐 군사가 딱 그잖아요.
딱 학자 머리가 배려붙다니까요.
그런 장소.
예, 우리, 예,
여기는 여기 산 보이시죠? 요 자락 요 자기락 자락 보면
이게 저기
예,
거기 가면 목교라고 있어요.
참판공에서
목교.
네, 예.
목교가 뭐냐면 목교 목. 나무 목자가
옥천,
잘 나가나갖고.
아니라 목이 목. 거기도 가까워.
해남 옥천.
그게 영산강물이 삼포강으로 흘러 들어와갖고 여기 삼포강 어디까지 하면 저 신북 끝까지 가요. 신북 터미널 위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하여튼 그 영산강물이 밀고 들어와가 여기가 그때 내가 뭐해서 다 강이었다 생각하시면. 이게 이런 안전한 장소. 협곡을 통과해야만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예요. 두 군데 특징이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학자들이 원래가 무덤이 이랬을 거라는 생각 안 씁니다. 조금 약간은 이제 포장이 좀 됐어요. 이제 박정희 시대 때 경주 왕릉도 약간 이렇게 프리미엄을 했어.
좀 크게 하다 보니까 이것이 가끔 이렇게 슬라이딩 돼요. 예, 어느 정도가. 근데 이제 왜 제가 이렇게 만들었냐면 우리 이 백제 시대의 그 용관은 땅에다 묻는 게 아니에요. 이 묘의 7분 능선에다 묻어요. 7, 8분 능선에다 묻어. 여기 딱 이 밑에서 묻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깎이고 깎이고 있으면 찍었어요. 쉽게 쉽게 나오잖아요. 이게 도굴이 쉬워. 그러니까 백제 시대나 이런 거 보면 엄청 도굴이 많아요. 처녀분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 처녀분이라 생각 공주 문영왕릉 손 안 대가고 생겼잖아요. 여기 보감이 삼호버렸어. 그렇잖아요. 이게 그런 분이 나온, 그리고 여기는 금동관이 나왔다 하니까 그로부터 도굴꾼들이 성행하던 데가 나지. 다 뜯어가고 다. 왜? 얘가 있으니까 이렇게 꼬쟁이나 이런 거 들고, 그걸 뭐라 옛날에 호리꾼이야, 호리꾼. 호리란 말이 한자가 굴이에요. 굴 판단 뜻이에요. 일본 말로 굴, 호리라고 있거든요. 호리꾼이라 있어갖고 예전에는 그 묘에 도자기 같은 거 찾으려면 이만한 긴 차살 갖고 쭈시면 그 걸리잖아요. 그걸로 해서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여기다 묻으니까 쉽게 도굴 당하고 힘들었어. 근데 왜 신라는 그럼 그렇게 화려한 문화냐면 신라는 진짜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똑딱이. 신라는 표면 땅에다 지금처럼 땅 밑으로 이렇게 파요. 땅을 밑으로 파가지고 시체를 넣은 관을 넣고 거기다가 다시 자갈을 쌓아요. 적석이라 돌로 쌓아버려. 자갈로 관을 채우고 거기다 다시 이렇게 뚱뚱하게 돌로 쌓아요.
갖고 이래가 아니야, 그죠?
거기다 흙을 덮어.
진득이하고 김진득이하고.
그러니까 지금 역으로 말하면 여 밑에가 시체가 있고 여 밑에 돌로 쌓여있고 여기는 흙이에요. 파고 들어오겠어요? 우리는 여기는 그 얕은 데다 해갖고 어제 아까 보감이 상호 봤죠?
여자들 남자.
얕은 데다 만들어가지고 석판을 짓잖아요.
그래서
석판은 하나만 뜯으면 들어가 버려.
여기 나온 사람들 나름대로
아까 입구가 있다니까, 입구만 찾으면 입구 들어간다니까요. 그러니까 다 도구 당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경주가 화려한 것이 금붙이가 많이 남아있는 이유가 그 묘가 튼튼해서 도구를 못해서 남아있는 거죠. 오래됐어도 안 썼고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 그런 노출된 상태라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삥 돌면 신촌을 구분적으로 돌면 여기를 하루 돌면은 제가 걸어서 봤더니 한 5시간 걸려야 돼요. 여기가 무더기가 여기 한 군데, 그 다음에 신촌 구분 밑에가 한 7, 8개, 그 다음에 요 자미산 넘어 대한리에 그것도 한 7, 8개 있어요. 그런 게 지금 현재 26개 있는데 거기 한 바퀴 돌려 걸어서 가시려면 하루 종일 걸려야 돼요.
지금 몇 개가 지금 됐더냐?
하루 종일.
여기 누가 그런데 나한테 여기로 간다니까 자미산을 한번 올라가 보라.
여기다 골프 해놓고 골프 치다니면 좋겠네. 한번 돌아가고 구경 너무
난 자미산을 안 가봤어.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저기 이제 그런 그 이제 고분 투어를 하려고
솔로 치고
별로 안 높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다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자미산, 또 다시도 자미산, 또 자미산, 자미산 그런 것들을 또 함께 한번 해보고, 여기만 볼 게 아니라 영암도 보고
별로 자미산. 그러니까 면사무소 이렇게 올라가는데 높지만
예.
시정도 보고 함평도 보고 무안도 봐야 돼요. 그래서 한번 나중에 또 내년에 한번 그런 계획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광주 와서 광주 문화단체들이 와서 이런 말이 된다.
자, 차에 타입시다. 여기서
근데 요즘은 안 좋아졌어요.
예. 제가 이름이 어려워요. 그래서 그 캐릭터 본 사람 이름이 엄청 어렵고.
그 뭐라 그러지?
지금 어디 가시죠?
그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 불빛성 뭐 한옥탕 이런 거 보셨어요?
어디요?
그건 그 동그란, 예, 그렇죠.
영가산. 이모집에서 위에
거기에서 반대편에서 미르크를 보면은 뭐가 차분해지고 아, 그래요?
예, 그 시기 40대 때가 좋았다고 좋겠네. 80년대.
그래서 굉장히 좋았어요. 사진도 보진 않고 저 이쪽에 뭐지, 공사할 때 총괄하신 분이 거기서 내려봤다는 그 곳이 옛날에는 몰랐는데 최근에 가봤는데 여름에 가봤는데 쫙 다 내려다 보이는 게 너무 괜찮았어요.
예.
예, 예.
근데 무슨 불사방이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사신 분 같은데.
그때
작년에
여기 와서 얼마 안 돼서 여기 박물관 보러 왔다가
그러면은 백강홍 씨 그쪽 방면이에요?
근데 저한테 보셨었거든요.
그러면 시세는 있어봐.
지금 여기가 이제 자미산이잖아요. 저 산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박물관 있고, 우리가 박물관 앞에 있잖아요.
예.
여기 지금 여기가 있고,
예.
이제 여 너머가 신촌리 고분 있는데 여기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덕산리, 덕산리 앞에가
여기죠. 예.
아니요, 가보셨어요?
이게 여기가 덕산리 한 덩어리, 신촌리 한 덩어리, 그 다음에 이 대안이 이렇게 한 덩어리.
대한리.
이게 세 개가 이 산을, 요 산줄기에 따라서 이렇게 있어요. 이게 여기 산포강 있죠? 요 자락이 이렇게 있어지는 게 여기가 청송교인데 여기가 목다리야, 목다리. 여기가 협곡이에요. 산 자락 끝터리가. 그래서 여기가 그 물이 드나듦이 굉장히 그래서 여기가 뜰이 좋죠. 그래서 저희들이 하려면은 버스를 타고 여기서 내려야 돼요. 여기서 내려서 여기 가면 여러분 나주 가면 나주나시 삼각문 있죠?
음.
나주나시 삼각문 오리지널 얘가 있어.
음.
여기가 오리지널이고 나주에 있는 것은 복제품이야. 예. 여기서 걸어서 여기 보시고 여기 보고 내려와서 여기 보고 이 고개 넘어서 이리 와가지고 여기 다 보면 하루 내 걸려요. 근데 여기는 제일로 알아놓을 때냐, 눈 내릴 때 오면 이건 B컵, P컵.
No.
<laughs>